안녕하세요. 코린이의 코인방송 힐주다입니다. 오늘은 4월 29일, 현재 시간은 9시 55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코인 한번 볼게요. 오늘 뭐 바이든 연설도 있고 뭐 좀 이슈들이 있었죠. 하지만 뭐 다들 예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바이든의 연설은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어요. 뭐 이번 주 토요일날 5월 1일날 뭐 앨런인가 뭐 어떤 사람의 또 뭐 얘기가 남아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봐야겠죠. 코인을 보면은 추세선 위에서 잘 가고 있어요. 그거를 지지해주고 있죠. 지금 시간봉으로 보고 또 한 시간선을 잘 해주고 있어요. 잘 해주고 있고 그거를 어떻게 보면 횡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아주 좋은 그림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점점 상승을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래서 알트들이 많이 올랐죠. 그리고 오늘 또 보면은 칠리즈가 빗썸에 상장을 했죠. 상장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었는데, 그래서 아까는 뭐 700원도 뚫고 했었어요. 뭐 700원까지 뚫고 갔네요. 칠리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익절을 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때에서 한번 분할 매도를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한 700원 정도. 칠리즈는 뭐 이렇게 하면서 조금 더 오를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한 번에 팍 떨어질 것 같진 않고 할 것 같습니다. 비트에서는. 그럼 다시 비트코인을 보면은 지금 오늘 6,400만원 간당간당해요. 8일이죠. 어제 정오 낮 1시 정도를 기점으로 쭉 떨어졌다가 지금 V자 한번 그렸다가 횡보하면서 우상향을 살짝 해주고 있어요. 거의 횡보라고 볼 수 있죠. 유지를 잘하고 있다, 잘 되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뭐 다른 코인 아까 차트 봐드리고 이런 것보다는 이번에는 제가 다른 걸 가져왔어요. 메이저 코인들 있죠. 리플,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펀텀, 이오스 그런 애들 있죠. 에이다도 물론 마찬가지고 이런 애들을 이제 볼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뭐 지금 바로 죽는다는 건 아니고 지금 비트코인이 횡보하면서 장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지할 타이밍이 언젠가는 한번 나올 것 같다. 매수 타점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타점을 이제 언제 잘 들어가냐가 이제 관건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가긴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이제 좀 상승하고 있죠. 이제 들어가시지 마시고, 뭐 리플이 기회를 줄지 모르겠는데 요 저점에서 한번 찍고 태우고 갈지 사람들을, 못한 사람들을, 아니면 그냥 기다려주지 않고 쏠지 그건 몰라요. 지금 만약에 리플을 1600원 초반 뭐 요 밑에 들어가신 분들은 1700원 초반, 1700 한 30원, 35원 정도, 지금 가격에서 이제 한 5% 정도 오르는 가격, 중간 가격에서 볼게요. 그래서 5% 보면 얼마냐? 5% 보면은 정도 나오죠. 1735원 나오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30원, 35원 정도에서 1차 매수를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5%예요. 5%면 절대로 적은 금액 아닙니다. 뭐 금액을 뭐 소액이든 뭐 고액이든 들어가시는 분들은 5%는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뭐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금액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퍼센트가 더 중요하신 거예요. 내가 얼마를 먹었다 이렇게 하면서 그 퍼센트를 가지고 이제 차트를 보는 눈도 생기고 뭐 손절 라인도 잡고 익절 라인도 잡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금액은 크게 연연하지 마세요. 뭐 금액이 크면 당연히 좋죠. 근데 뭐 소액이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리플은 제가 한번 말씀드렸어요. 이 부분에 사신 분들은 타점이 지금 1735원 정도, 현재 시가에서 5% 있어요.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한번 이런 메이저들은 한번 이렇게 타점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리플 상향하고 있는데 지금 들어가시지 말고 지금 조금 올라서 조금 떨어지는 기회가 오면 네, 들어가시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분봉은 거의 안 보긴 하는데 올랐죠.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한번 또 살짝 내려올 텐데 이게 내려오는 게 밑에까지 떨어져서 내려올지 30원대까지, 아니 중간에서 그냥 50원에서 꺾어서 바로 올라갈지, 그거는 뭐 세력들이든 뭐 돈 많이 가지는 분들 마음이니까, 리플 마음이니까 그까지는 바라면 태우고 가면 좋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안 태우고 갈 것 같아요. 그냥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보면은 이더리움 많이 올랐죠. 이더리움이 330만원을 거의 이제 찍었어요. 330을. 불과 진짜 하락장 전에 1주, 2주만 해도 만원 뭐 떨어지고 이랬는데 그때 들어가신 분들은 뭐 대박 났죠. 상향 쭉 하고 있어. 차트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뭐 깨질 줄 몰라. 급상승하고 있어요. 꽂고 급상승. 5월 7일 초반 또 급상승. 8일 하락장 상승, 하락장 상승. 회복력이 너무 좋아요 지금. 이더리움이 호재가 뭐 있는지 전 정보를 잘 못 봤는데 이게 무슨 영향인지 지금 여기서 한번 떨어질 거예요. 이더리움 분명히 이제 가다가 한번 떨어졌다 올라갈 건데 꼬란 지점이 요런 거만치 많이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메이저들이 타점을 한번 잡을 때가 돼서 떨어지긴 할 건데, 타점이 뭐 우리들이 바라는 만큼 200만원, 280? 뭐 도 안 올 거야. 290 정도까지 떨어지면 그래도 잘 주술 타이밍 타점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클도 나쁘지 않아요. 이클 같은 장은 올라가도 많이 오를 장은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서 보면 이번 달 말에서 5월 초쯤에 한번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삼각수렴 비슷하게 나오는 애들은 등락이 크진 않아요. 등락이 나타나긴 하는데 막 급변할 정도로 등락이 나타나진 않아서 이더리움 클래식도 타점은 오겠지만 뭐 등락이 심하진 않아서 완전 저점, 전에 저점을 잡거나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이것도 비트코인이랑 비슷하죠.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은 횡보하고 있죠. 제일 비트코인이랑 비슷하게 가고 있는 메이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퀀텀도 지금 뭐 많이 오르고 있어요. 지금 요 추세선을 봤을 때는, 한 시간봉 추세선을 봤을 때는 라인 따라 잘 가고 있어요. 그거를 기어가고 있죠. 요 위에를 타서 기어가고 있는데, 이게 좋은 신호인지 안 좋은 신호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지금 다른 비트코인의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는 나쁘다고 보진 않고 괜찮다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제 찍고 올라갈지, 지금 보면은 여기 살짝 위에서 돌잖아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찍고 내려갈지 아니면 바로 올라갈지. 퀀텀은 이제 항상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염원이 있어요. 퀀텀 오를 거라는 염원. 아까 말씀드린 리플처럼 마찬가지로 다 5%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지점인데 지금 퀀텀이 오르고 있어요. 지금 들어가시는 거는 그걸 깎아먹는 거라서 지금 들어가는 건 추천드리진 않아요. 모든 걸 빨간불에는 들어가지 말라. 질리기 때문에 잘못 들어가면 바로 물리는 거예요. 이오스 지금 많이 오르고 있죠. 떨어졌다가 이오스 거의 비슷하네요. 라인 위에서 기어가는 느낌으로 시간 봐도 똑같을 거예요. 퀀텀 본 거랑 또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여길 기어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살짝 꼬리 틀었죠? 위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찍고 갈지 그냥 갈지는 몰라요. 이오스는 근데 충분히 제가 봤을 때 이오스는 뭐 장기로 보면은 뭐 10,000원 이상, 한 14,000원, 3,000원 정도 전고점을 뚫지 않을까. 이오스 전고점이 어우 24,000원이구나. 전고점은 못 들어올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이번 뭐 시즌 끝나기 전에 적어도 13,000원, 4,000원 가지 않을까. 저번에 이게 최근에 11,000원 넘었었죠. 요때 저는 요때 이제 좀 뚫어주지 않을까 했는데 18일 하락장이 오면서 쭉 얻어맞고 지금 회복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물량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지금 여기 물량들을 한번 <laughs> 빨아줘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2,000원대까지는 뭐 충분히 가고, 이 뒤에 더 장을 보면은 뭐 10,000원 초반 중반까지는 쏠 힘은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이오스는 항상 믿음의 코인이라서. 에이다는 제가 뭐 코인 이거 말씀드릴 때마다 계속 말씀드리는데, 에이다는 리플의 친구예요. 지금 리플 1660원, 에이다 1625원. 리플이랑 에이다는 손을 잡고 <laughs> 갈 수밖에 없는 코인이에요. 뭐 리플이 거래량이 워낙 많아서 등락도 있고, 더 조금씩 더 리플이 가격을 조금씩 추월해요. 원래 리플이 그때 2200원 찍었을 때도 에이다는 1900원 정도 가까이밖에 못 갔었고 2000원 못 들었죠, 에이다는. 그렇기 때문에 에이다가 거래량이 좀 적어서 그래요. 근데 에이다도 충분히 힘이 있는 코인이다. 리플은 등락이 심해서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코인이. 근데 들어간 타점이 잘못될 수도 있고 타점이 높은 타점에 들어갈 수 있는데, 에이다는 리플보다는 조금 타점이 안정감이 있다. 지금 살짝 내려온 거죠, 에이다 같은 경우는. 그래서 타점을 잡을 때 조금 안정적일 수 있어요. 내가 항상 코인을 많이 보고 있지 못하다, 일을 하느라 코인을 계속 손에서 타점을 못 잡고 매도 타이밍을 잘 못 잡는다 하시는 분들은 리플보다는 에이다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요 추세선 벗어나지 않았고 추세선 위에서 기어가면서 좀 오르고 있죠. 얘를 이제 찍어주고 가냐 그냥 가냐 차이는 좀 있을 거예요. 요렇게 있고, 또 하나 뭐 볼만한 게 있을까요? 오늘은 볼만한 게 뭐 크게, 요즘 오늘 뭐 보라 얘기도 많이 나오던데 보라도 뭐 마찬가지네요. 횡보하면서 코인이 횡보하니까 얘도 같이 횡보하면서, 보라 같은 경우도 차트가 나쁘진 않네요. 지금 봤을 때는 쏴줄 만한 차트가 있는데, 보라 같은 경우에는 쏴주면은 350원? 350원에서 요 밑에 요 라인 정도 프로 330원, 30원에서 많이 가면 450원까지 이 정도까지 쏴주는데, 얘네들은 그냥 쐈다가 바로 떨어지는 거예요. 쏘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쐈다가 바로 떨어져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건데, 쐈다가 바로 떨어지면은 요거는 매도를 걸어놔야 돼요. 만약에 이거 보라 같은 경우에는 뭐 손절을 하든 익절을 하든 하고 싶은 분들은 바로 매도를 걸어놔야 되고, 여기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오래 걸리죠. 뭐 이거 몇 주가 아니라 뭐 몇 달을 <laughs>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결과는 메이저 코인들을 담을 때가 슬슬 다가오고 있을 것 같다. 메이저가 지금 시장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나쁘지 않아요. 횡보하면서 우상향을 천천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미국이나 이런 이상한 데서 한 건 뭐 이상한 말 터지지 않는 이상은 괜찮아요. 지금 도지의 흡성대법도 많이 끝났죠.
도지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많이 살아나고 저희 김치코인이라고 하는 K코인들도 살아나고 있는 실정이에요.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보고, 궁금하신 분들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방송이나 댓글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비트코인 시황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힐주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